자, 여러분, 제가 지금 여기 놀러 왔거든요. 근데 그 벚꽃놀이를 갔는데 벚꽃이 하나도 없고 목련만 있어요. 이게 지금 말이 돼요? 여러분? 벚꽃 저거밖에 없어요. 이거랑. 맞아, 미쳤어. 벚꽃이 아예 없어. 진짜 미쳤어. 이거랑 이거랑밖에 없어. 삐. 와, 대박. 지금 저가 여기 지금 어디냐면은 원적산 공원 왔는데 인천에 있고요. 자, 저기 인천 맞나? 인천에 있는 거. 아, 당연히 인천이겠죠. 자, 목련 있고, 아유, 아유, 아무것도 없어. 벚꽃 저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밖에 없어요, 여러분. 진짜로, 아니 진짜로. 아, 여기도 아직 많았구나. 삐. 아. 여러분, 제가 지금 자전거 탔거든요. 이 자전거의 시선, 자전거 시선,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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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자, 자전거 시선이고요. 자전거 시선이었습니다. 자전거 시선이었습니다. 저거 지금 영상 처음 찍어봅니다. 제가 여기 영상을 오늘 처음으로 찍어보는 날이 며칠이냐면은 4월 2일, 4월 2일 일요일입니다. 지금 한 거는 제가 2학년이고요. 네. 여러분, 이어서 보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제가 영상을 찍다가 바로 끊어지면은 이제 그때부터 이어서 보기가 되니까 제가 그럼 안녕이라고 해야지 제가 끝나는 거여서 제가 이어서 보기 그 대수가 있어서 무조건 이어서 보기는 한두 개씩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어요. 그거 알고 계시면 돼요. 여러분, 제가 좋아하는 거 아이, 나중에 얘기하자. 가겠습니다. 자, 저의 이름 이렇게 치면 나와요. 배정우TV. 다들 엄청 욕해 지금. 사람이 많아서 미친이라고 하고 미친이라 욕하지 말라고 하고 아까도 그래서 누가 욕하지 말라고 했었잖아요. 제가 우리 집에서 보는 영상도 있는데요. 그건 안 올리는 거고요. 그리고 제가 집에서 안 올린 영상도 있고요. 집에서 올린 영상도 있으니까 많이 봐주세요. 낙엽산인가? 지금 가고 있습니다. 이거 벚꽃 맞아? 할렐루야네 완전. 어우, 안신이 올라왔습니다. 이거 벚꽃 맞아? 완전 벚꽃. 대박임. 아, 힘들어. 아, 힘들어. 허벅지 미치겠다. 와, 맞죠? 여러분, 저가 진짜 가보겠습니다. 저가 진짜 가보겠습니다.
뜬뜬 뜨드드드 뜬뜬 뜨드드 뜬뜬 뜨드드드드든 뜬 뜬뜬 뜨드드 뜬뜬뜬 뜬 뜨드드 뜬뜬뜬뜬. 와우. 와, 대박. 와, 여긴 타면 안 되겠다. 와, 미치겠네. 삐! 할렐루야, 할렐루야. 앞바퀴 틀었습니다.